안녕하세요. 자연인은경입니다. 저 지금 작은엄마 작은아버지랑 운동하고 왔어요. 한 시간 걷고 왔는데 냉장고만 파먹다가 오늘은 오래간만에 작은엄마 작은아버지랑 맛있는 거 해먹으려고 왔거든요. 오늘은 토종닭을 넣고 닭 칼국수, 닭 칼국수 해먹을 거예요. 너무 맛있겠죠? 얼른 해볼게요. 토종닭을 한 마리 사왔어요. 원래는 토종닭을 압력솥에 삶아서 이렇게 쭉쭉 찢어서 살만 발라가지고 해야 되는데 오늘은 그냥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점심때가 다 됐거든요. 그래서 그냥 닭도리탕식으로 푹푹 끓이고 거기다 그냥 칼국수 국물을 좀 많이 잡아야죠. 그렇게 간단하게 해 먹으려고요. 자, 물을 좀 많이 잡았어요. 자, 요거 고기가 익는 동안에 이거 엄나무거든요. 엄나무를 좀 넣고요. 작은 아버지가 다 이렇게 잘라 놓으셨더라고요, 엄나무를. 이거는 육 년근 인삼 손질해 놓은 거예요. 이거 넣을 거예요, 이거. 자, 그리고 소금이에요. 소금만 살짝 넣고 삶을 거예요. 제면기름이면 편한데. 아휴, 이거 뭐 직접 밀으면 더 맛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끝내주겠다, 오늘 닭칼국수 완전. 와, 잘 끄네요. 와, 진짜. 원래 이런 거 엄나무나 인삼 같은 거 안 넣고 닭볶음식으로 하면 되는데 오늘은 영양식으로 먹어보려고 인삼이랑 엄나무를 넣어봤어요. 안 되겠네요. 여기다 해가지고는 칼국수 못 넣어요. 큰 데도 바꿔야 돼요. 자, 냄비를 큰 데다가 옮겼어요. 고추장 풀어줄게요. 아까 소금 조금 넣었잖아요. 고추장. 고추장만 너무 많이 들어가면 텁텁해요. 그래서 남은 간은 소금으로 마저 마실게요. 자, 여기에 또 마법의 가루 다시다가 좀 들어가야죠. 맛있게 먹어요, 그냥.
자, 이제 다 된 거예요. 닭만 익으면 칼국수 작은 엄마가 지금 밀고 계시거든요. 칼국수 넣으면 되죠. 파마늘 넣고.
넣어도 되는 게 이제?
아니요. 먹기 직전에 넣어야지.
쓸어야지 뭐.
예, 쓸어 넣으셔. 거의 다 익었어요, 저거. 작은 엄마는 칼국수를 써세요. 저는 나머지 양념을 할게요. <laughs> 마늘 들어가고요. 대파, 고춧가루. 아이고, 이제 엄나무는 건져야겠다. 엄나무. 그래도 뭐 안 넣은 거보단 낫겠죠? 몸에 좋은 엄나무 건져야지. 자, 아, 또 이거 육 년근 인삼인데 이거는 그냥 넣고 먹으면 되죠. 이렇게 건강식. 이제 칼국수를 넣어볼까요? 어, 맛있겠다. 맛있겠다, 진짜. 할아버지, 다 됐어요.
다 익었어?
금방 익죠. 그래서 저거 잘라갖고 온 건데 이거 껐지 뭐.
그래, 어이구.
<laughs>
아이고.
이야.
아니, 아니, 좀 국물 있게 하려고 닭볶음식으로 한 건데 국수가 들어가니까 그게 안 되네, 잘.
국수를 삶아서 넣어야지, 그게.
아, 삶아서 또 언제 넣어. 그래갖고 그냥 넣었더니 응.
물을 옆에다 끓이고 있을 걸 그랬어.
야.
익긴 익었는데.
그러면 응.
음.
우리 열심히 걸었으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 먹어도 괜찮은 거죠? <laughs> 운동한 사람은 먹어도 돼.
야, 이거 다 먹었어?
저 남았어, 할아버지.
또?
응. <laughs> 아니, 토종닭이 생각보다 크네. 여기 안 들어가는 거 다.
음, 맛있다.
간 괜찮아요?
아유, 아주 얼큰해요, 아주.
자, <laughs> 응?
<laughs> 얼큰해.
간 맞아요?
음.
음, 맛있네. 작은 엄마 고추장 주신 거지? 음, 작은 엄마 고추장, 소금. 음, 아, 동치미는 점점 더 맛있어져요, 작은 엄마. 어우, 맛있어.
금방 다 익었어, 어떻게?
금방 익지. 닭은 한 십 분만 끓여도 이거잖아, 그지? 근데 이거를 압력솥에다 하면은 오래 끓여가지고 또 다 살을 점여야 되잖아요. 발라야 되잖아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한 거지. 진짜 고기 너무 푹 말른 맛 없어. 딱 익었을 때가 맛있지.
맛있어.
음. 아, 왠지 오래간만에 여기 와서 먹은 것 같아. 계속 냉, 냉장고 파먹느냐고 요새 시장도 안 보고 살다 오늘 처음으로 닭 샀네. 저장해놓은 거 얼른 먹어야지. 또 이제 올해 또 들어가지. 근데 많이 냉동고 냉장고에 넣을 필요가 없어. 딱 먹을 양만.
근데 왜 이렇게 뭐가 많어?
말은 쉬운데 돼요?
아유,
<laughs> 이거 봐, 다람쥐 여기 육 년근 인삼도 들어간 거 이거. 인삼 넣어서 약간 이게 쌀쌀한 맛이 있을 거예요. 인삼 때문에. 음, 인삼이 고구마 같아.
맛있어.
아, 또 자람쥐 칼국수 좋아하시는데 칼국수 드셔야지. 이게 작은 엄마가 밀어서 더 맛있을 거예요.
칼국수가 <laughs> 찾아야 되네. 잠깐만, 잠깐만. 칼국수. 와, 끝내주네요 진짜. 인삼을 넣어서 더 이게 뭐랄까 맛이 깔끔한 맛? 더? 어디 칼국수를 한번. 음, 칼국수에는 약간 인삼의 쌉쌀한 맛이 배서 약간 쌉쌀해.
맛있을 때는 말이 없어.
<laughs> 아, 진짜 별 양념이 없어도 맛있어. 뭐 이것저것 양념을 넣을 필요가 없어. 간단하게.
어.
음. 진짜 말이 없었다. <laughs> 점점점. 너무 먹기가 바빠. 음. 운동하고 먹어서 그런가? 더 맛있어 <laughs> 완전히.
음. 오늘 닭칼국수 맛이 기가 막힌데 한 가지 실수가 있었네요. 칼국수를 삶아서 넣었으면 괜찮은데 <laughs> 칼국수가 다 잘라졌어요. <laughs> 그냥 귀찮아가지고 넣었더니 이렇게 칼국수면이 짧게 다 잘렸어요. <laughs> 그거 하나 빼고는 맛은 완벽해요. 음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
잘 먹었습니다.
<laughs> 오늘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
너무 맛있어요.
다시 해.
왜?
<laughs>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잠깐만 들어가는 거지. <laughs>